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중간사편. 저희가 폼페이우스 등장하기까지 로마의 전체 역사를 좀 간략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마지막 남은 3차 포에니 전쟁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2차 포에니 전쟁 마무리 안 했죠. 그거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 3차 포에니 전쟁 다루겠습니다. 3차 포에니 전쟁은 주전 149년에서 146년, 3년밖에 되지 않은 거의 카르타고를 지도상에서 지워버리려고 작정했던 로마군 마지막 최종전이 되겠죠. 자, 칸나이 전투는 이 로마의 천년 역사에서 4대 치욕에 들어갑니다. 이 전투에서 지휘관급 대부분이 몰살했고 또 원로원 의원 3분의 1이 전사했죠. 그리고 최정예병 7만 명이 전멸했죠. 이 전투 승리로 한니발은 영웅에서 살아있는 전설이 됩니다. 로마 시민들에게 한니발은 공포의 이름이 됐죠. 이 당시 로마 집에서 아이들이 울면 부모는 이렇게 달랬을 겁니다. 뚝! 또 계속 울면 한니발이 잡아간다. 2차 포에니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의 원맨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승리를 코앞에 뒀죠. 하지만 끝날 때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로마를 구한 비밀병기가 두 개 있었죠. 첫째, 한니발을 잡은 스키피오. 둘째, 위기의 때에 더 결속을 다진 로마 연합. 이 두 가지는 전술의 천재인 한니발의 구상 안에 전혀 없던 거였죠. 다진 경기를 기적의 역전승으로 만들어버린 로마의 위력, 그리고 마지막 최종전인 3차 포에니 전쟁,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니발의 로마 원정 목표는 로마와 동맹국들을 이탈시켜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로를 처리할 때도 로마군 포로는 모조리 처형했지만 동맹국 포로는 조건 없이 돌려보냈죠. 로마 원정을 위해 수십 년간 알렉산더의 전술을 연구한 한니발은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멸망시킬 때처럼 두세 번의 압승이면 로마 연합이 무너지리라 계산했습니다. 이 알렉산더가 다리우스 3세와 전투에서 세 차례 완승을 거두자 동방의 제후들은 페르시아를 배신하고 앞다퉈 알렉산더에게 복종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로마와 식민도시 간의 동맹인 로마 연합은 붕괴되지 않았습니다. 붕괴는커녕 위기의 때에 더 결속력이 든든해졌죠.
로마 제국에 편입된 이주민에게 로마는 충성해야 될 주인이 아니라 함께 가꾸고 지켜야 할 소중한 무언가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당연히 이런 상황은 한니발의 계산에도 전혀 없었죠. 위기의 때에 더욱 공고해진 로마 연합의 비밀은 건국 때부터 로마가 지켜왔던 독특한 지배 방식에 있었습니다. 로마는 이웃 도시를 점령할 때 고대의 여타 제국처럼 억압책을 쓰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지배층과 제도를 인정하고 자치권을 주는 방식을 쓴 겁니다. 이로써 로마와 피정복 도시는 주종관계가 아닌 친구와 같은 관계가 됐죠. 더 나아가 로마는 속국민에게도 로마 시민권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제도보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통치 방법이었죠. 게다가 엄청난 부가가치를 가져왔는데 바로 충성심입니다. 로마에 의해 조국이 멸망했지만 그들에게 로마는 적이 아닌 새롭게 충성해야 할 조국이 된 거죠. 당연히 이런 통치 시스템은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로마를 구원한 신의 한 수가 됐죠. 칸나의 전투 이후 로마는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먼저 지연작전을 썼다가 파면된 파비우스를 다시 집정관에 임명합니다. 그제서야 파비우스의 진가를 알아본 거죠. 파비우스는 예전처럼 줄곧 지구전으로 한니발에 맞섭니다. 파비우스의 지구전은 의도대로 한니발 군을 유랑자 신세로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한니발이 지휘하지 않는 여타 카르타고 군에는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투트랙 전법을 씁니다. 한니발은 결국 혼자서 로마 전체를 상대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떠오르죠. 로마에게 있어 이 카르타고는 한니발만 고의사구로 걸러내면 별로 무서울 게 없는 그런 팀이었던 거죠. 이런 고립무원의 상태에서 한니발은 적지인 이탈리아 반도 안에서 무려 15년을 버틴 건데, 와, 이건 뭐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네요. 이 파비우스의 용병술로 로마는 점차 칸나의 전투 패배의 후유증을 극복해냅니다. 이렇게 해서 비겁한 자, 굼뜬 자, 심지어 한니발과 내통했다는 모함을 받고 해임된 파비우스는 일약 로마의 영웅으로 떠오릅니다. 로마는 어느덧 전력을 완전히 회복해 카르타고 본토 공략에 나섭니다. 적의 심장부를 바로 찔렀던 한니발의 전법을 역이용한 거죠. 원정군 총사령관은 스키피오, 칸나의 전투에 몇 안 되는 생존자였죠.
전쟁 초기의 소년이었던 스키피오는 15년 동안 한니발의 전법을 마스터합니다. 31세에 로마군 사령관이 된 스키피오는 칸나이에서 받은 그대로 한니발에게 돌려줄 참이었죠. 로마군이 카르타고로 진격해오자 카르타고 의회는 한니발에게 급히 돌아오라고 종용합니다. 15년 동안 밀 한 톨 지원해 준 적 없으면서 말이죠. 바닷길로 본국에 귀환한 한니발 군대는 모든 조건에서 불리했습니다. 한니발 전술의 핵인 누미디아 기병이 이번엔 로마군 편에 가담했고 병력의 태반이 경험 없는 신참병사와 충성심 없는 용병들이었기 때문이죠. 한니발은 평원에서의 전투는 가급적 피하고 보급만 충분하다면 승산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쓸데없는 정치가 개입합니다. 카르타고 의회는 위험하게 카르타고시 근처에서 싸우지 말고 저 멀리 외곽의 평원에서 싸우라고 한니발에게 닥달했습니다. 결국 한니발은 자마 평원에서 스키피오가 이끄는 로마군과 운명의 결전을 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도 함께 볼까요? 바로 로마가 당했던 치욕, 주전 216년에 있었던 칸나이 전투고요. 자, 지금 주전 202년 카르타고 본토에서 벌어지는 자마 전투의 상황을 보여주는 지도가 되겠습니다. 전투에 앞서 한니발은 스키피오에게 협상을 시도합니다. 식민지인 스페인을 양도할 테니 철수해달라. 스키피오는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천하의 한니발이 먼저 협상을 해왔다? 이건 자신이 없다는 사인이었으니까요. 결과는 한니발의 패배였습니다. 기병 전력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한 게 결정적 패인이었죠. 이 한방으로 2차 포에니 전쟁도 로마의 승리로 끝납니다. 카르타고의 문명은 찬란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아파트도 카르타고에서 나왔고 진흙과 조개 껍질을 섞어 방수하는 방법도 카르타고가 원조였죠. 이렇게 찬란했던 카르타고가 로마에게 패한 원인은 뭘까요? 카르타고는 상업에만 치중한 나머지 다른 분야의 성장은 너무도 지지부진했습니다. 특히 군사력에서 그랬죠. 카르타고는 위험천만한 전쟁에 자신들이 직접 참전하는 걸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건국 초기부터 국방을 용병들에게 일임하는 아주 아주 나쁜 전통이 있었습니다. 군대? 그거 얼마면 돼? 속된 말로 이런 식이었죠. 돈은 워낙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국가의 명운을 건 전투에 갈대 같은 용병을 의지한다는 건 애초에 위험천만한 발상이었죠.
전쟁 패배 후 카르타고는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했고 모든 해외 식민지를 로마에게 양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돈이 많았던 카르타고는 배상금을 30년 만에 다 갚습니다. 이번에도 따로 세금을 거두지 않고 말이죠. 로마는 이런 카르타고의 저력에 놀라고 또 두려워했습니다. 한니발에게 당했던 트라우마와 카르타고의 놀라운 복원력을 보면서 로마 정계에는 카르타고의 섬멸을 주장하는 정치인들이 늘어만 갔죠. 요지는 카르타고가 존재하는 한 로마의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는 거였죠. 3차 포에니 전쟁은 이런 로마의 두려움에서 시작됩니다. 서서히 국력을 회복하는 카르타고를 보면서 로마는 카르타고를 칠 구실을 찾습니다. 그리곤 묘수를 찾아내죠. 2차 포에니 전쟁 후 체결한 조약에서 카르타고는 로마의 허락 없이 어떤 전쟁도 수행할 수 없다고 명시했는데 그 점을 이용한 겁니다. 로마는 누미디아를 배후에서 조종해 카르타고를 침략하게 합니다. 거듭된 누미디아의 약탈에 카르타고는 로마의 중재를 요청하지만 로마는 애초에 그럴 생각이 없었죠. 결국 카르타고는 누미디아의 공격에 맞서 싸웠고 이를 빌미로 로마가 쳐들어왔습니다. 지도와 함께 볼까요? 바로 카르타고가 있고 그 옆에 누미디아가 계속 카르타고를 공격하는데 로마가 중재하지 않고 냅둔 거예요. 로마 허락 없이 전쟁을 하니까 결국 그걸 빌미로 전쟁을 일으킨 게 3차 포에니 전쟁이죠. 자, 로마는 거액의 배상금을 요구했고 카르타고는 순순히 응합니다. 다시 로마군은 수백 명의 지도층 인질을 요구했고 카르타고는 이것도 응합니다. 카르타고는 아직 로마와 싸울 여력은 안 된다고 판단했던 거죠. 자, 그러자 로마는 마침내 최후의 카드를 꺼냅니다. 모든 무기를 넘기라는 것. 게다가 무기가 될 만한 모든 쇠붙이도 다 넘기라는 것. 와, 카르타고는 어이없게도 로마의 모든 무기를 넘겨줍니다. 이때 내놓은 무기와 갑옷이 산을 이룰 정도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로마는 약속을 어기고 군대를 철수하지 않았습니다. 로마는 이번 기회에 카르타고를 아예 멸망시키려고 작정했던 겁니다. 로마군의 의도를 뒤늦게 알아챈 카르타고는 모든 시민이 성 안으로 들어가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최후의 순간에서야 카르타고는 국가다운 저항을 시작한 거죠. 놀랍게도 카르타고인들은 2개월 만에 120척의 배와 수만 개의 검과 창과 방패를 만듭니다. 여인들은 머리카락을 잘라 활시위를 만들어냈죠. 세 겹으로 이루어진 성벽에 기대 카르타고인들은 무려 3년을 버텼습니다.
지중해 세계에서 가장 발달된 건축술을 자랑하는 카르타고인의 성벽이었기에 가능했죠. 하지만 카르타고는 끝내 무너졌고 25만의 시민 중에서 무려 20만이 죽고 5만은 노예로 팔려나갔습니다. 로마군은 카르타고 땅에 소금을 뿌려 무려 100년간 불모지로 만듭니다. 포에니 전쟁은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돈으로 평화를 살 수 없다. 칼을 내려놓는 순간 평화는 멀리 사라진다. 국가는 반드시 피로써만이 지켜진다는 사실을 말이죠. 카르타고를 지도에서 완전히 지워버린 로마는 지중해 패권을 장악하고 본격적인 제국시대를 향해 쾌속 질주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3번의 영상을 통해서 1차, 2차, 3차 포에니 전쟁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